아침을 간단하게라도 꼭 먹으려고 하는 편인데요.
저는 간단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게 냉동해두었던 크로와상 생지를 냉장으로 옮겨두고 잠에 듭니다.
아침에는 일어나서 말랑하게 녹은 크로와상 생지를 꺼내서 구워 먹는데요. 기존에 넣어두었던 비닐팩에서 꺼내서 편하게 구울 수 있게 나무 트레이 위에 먼저 올려둡니다. 오늘은 두 개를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요. 냉동 생지가 말랑하게 정말 잘 녹았네요. 후라이팬 말고 간편하게 와플 메이커에 구워줄 건데요. 굽기 전에 미리 스위치를 꼽고 열이 올라서 기기에 초록불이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그냥은 흔들어도 안 열리기 때문에 고정 버튼을 당겨서 엽니다. 고정 버튼을 한 손으로 당기고 다른 손으로 손잡이를 올려서 이렇게 90도로 오픈을 해줬어요. 오픈된 불판 위에 크로와상 생지를 올려줍니다. 하나는 아쉬우니까 두 개를 구워주려고 해요. 생지 두 개를 불판 위에 얹고 나서 뚜껑을 닫아 익혀줘요. 뒤쪽으로 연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정말 맛있게 익고 있다는 증거예요. 2, 3분 정도 잠시 방치를 해뒀다가 다시 오픈을 해봤는데요. 지금 먹어도 되지만 저는 조금 더 구워진 걸 좋아해서 한 번 더 뚜껑을 덮고 익혀줍니다. 잠시 후에 열어봤더니 노릇노릇 딱 먹기 좋게 익었더라고요. 잘 익은 걸 확인하고 불판에서 얼른 꺼내어줍니다. 노릇노릇 정말 맛있게 잘 익었죠? 너무 먹음직스럽더라고요. 원목 트레이 위에 뜨거운 크로플을 세팅을 해주고요. 씻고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먹기 좋게 식게끔 잠시 내버려둡니다.
준비를 하고 나와서 적당히 식은 먹기 좋은 크로플을 들고 빠르게 먹는데요. 아침에 5분 정도면 간단하게 만들고 먹을 수 있으면서 맛있고 든든해서 항상 잘 챙겨 먹고 있어요. 구독자님들도 간단하게라도 아침 꼭 챙겨 드세요.